네, 깃대봉 샘터가 있습니다. 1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 움막이 이렇게 지붕이 없었는데 1년 전에 어디서 와서 이렇게 지붕을 했습니다. 대단합니다. 가물은 봄인데도 물이 그냥 잘 나오고 있습니다. 구시봉에서 바라본 대봉산 계간봉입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가면 함양의 백운산, 가운데 뾰족한 산이 백운산입니다. 그 앞쪽에가 영취산이고요. 오른쪽 봉우리, 뾰족한 봉우리가 장수의 장안산입니다. 장안산.
그 다음에 이제 북쪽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남덕유산입니다. 오른쪽 봉우리가 남덕유산, 왼쪽 봉우리가 서봉입니다. 서봉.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실제 가면 굉장히 멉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가면 월봉산입니다. 월봉산, 기백산 등등 여러 산들이 있는데 구시봉, 깃대봉에 올라와 있습니다. 구시봉이라고도 하고 깃대봉이라고도 합니다. 깃대봉이 세 개가 딱 있어가지고 그런지 깃대봉이라고 합니다. SOTA 깃발 걸었고요. 안테나는 HB9 변종 CV 안테나, 등산용 스틱을 이용해서 3m 정도 설치를 했고요. 우측에는 AWX 안테나 낚싯대를 이용해서 한 4, 5m 높이 쫙 올려놨습니다. 잠시 후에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DS5S KS 포로월 딸이 20이고요. 예, 안테나 설치했습니다. 선만 바로 개편만 가면 됩니다. 바로 옆에 연결하면 됩니다. 지금 그러면 50m 한번 해볼까요? DS3FI portable 90 DS5S KS portable 딸이 공입니다. 3 정도 들어오는데 깔끔하게 들어옵니다. 많은 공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세요.
예, 여기는 DS4 오스카 엑스레이 주루 OXZ입니다. OXZ. 아, 탱크 RJ 형님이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원해상에서 처음인가 한번 교실을 한 적이 있는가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오늘 예식장 갔다가 이렇게 바삐 와가지고 마이크라도 한번 또 잡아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 잡았습니다. 오늘 성과 좋으신가 어딘가 모르겠네요. 나도 방금 니거를 켰기 때문에 많은 OM님들이 이렇게 나와 계실 줄 알고 있습니다. DS0QU 여기는 DS4 오스카 엑스레이 주루 옆에 사이드 한분 계십니다. 오바. 반갑습니다. DS3FYA 여기는 DS5XZ고요. 교신 감사했습니다.
장수 95, 여기 DS4 RDY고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화창한 날씨에 또 산행을 하시고 멀리까지 또 시야가 보이는 탁 트인 곳입니다. 오늘 또 산행을 하시면서 또 몇 곡 만나시고 또 아까 이동을 하면서 살짝살짝 그 국장님 신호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또 어디 뭐 산행을 하시는가 보다 했었습니다. 오늘 또 좋은 산행 있으시고 또 내려가실 때도 안전하산하시기 바랍니다. DS3FYA 장수 95, 여기 DS4 RDY 김제.
FYA 장수 구시봉, 여기 DS RDY 김재고요. 네, 오늘 또 교신 감사합니다. 내려가실 때도 안전 하산하시고 또 화창한 날씨, 또 주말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리라 생각되고 다음에 만날 날을 기약합니다. 세븐
여기 DS4 HCB 모델입니다. 국장님 반갑습니다. 신호가 조금 흔들려요. 지금 현재 전주 가고 있어요. 전주. 아, 김제. 오늘 그 동아교신 한다고 해서 겸사겸사 놀러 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DS3FIA, DS4HCB over.
예, 아유, 반갑습니다. 저희 DS3 FYA, 여기는 DS4 로미오 로미오 탱고, SOTA JB 024번, 예, 장수 구시봉이요, 구시봉. 아, 예, 지금 현재 저희는 관망대에서 지금 그 단체 골 이렇게 여러, 아예 그 아날로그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 많은 이렇게 모임을 가지고 있어요. 한 20여 곡 정도 되는 것 같고, 차량도 한 20여 대, 한 사람당 한 곡당 한 차량 하나씩을 끌고 온 것 같아요. 예, 의원님 이렇게 그 주말인데 90분까지 올라가셔가지고 이게 SOTA를 내고 계신가 봐요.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웠고요. 좀 좋은 곡, 많은 곡 이렇게 만나셨으면 합니다. DS3 FYA, 여기는 DS4 로미오 로미오 탱고.
3 FYA 장수 뭐라고 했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DS4 로미오 큐벡 노벰버고요. 예, 형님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가끔씩 하네요. 예. 근데 여기 행사 있어갖고 오형님 보이스가 들리길래 이렇게 잡았답니다. 예, 오형님 신호는 59입니다. 559 플러스 59입니다. 예, DS3 FYA DS4 로미오 큐빅 노벰버입니다.